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팰리세이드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이백삼십삼 대의 더 뉴팰리세이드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더 뉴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뉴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오 년의 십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팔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버튼식 기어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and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앞좌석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삼 인석인 네, 팔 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카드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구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이 인 좌석인 네, 칠 인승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칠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사용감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이, 이, 이 인 좌석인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칠 인승 모델입니다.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더 뉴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네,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블루 색상, 짙은 청색 계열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열 시트 이, 인 좌석인 네, 칠 인승 모델입니다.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더 뉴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십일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조사 보증 일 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케이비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고요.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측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and 스마트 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도 사용감 많지 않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두 번째 좌석 이 인 좌석인 네, 칠 인승 모델입니다. 가운데 시트가 비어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운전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판매 금액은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삼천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더 뉴팰리세이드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